자, 시작해보자. <clears throat> 어. 자, 삼십 강. 삼십 강 우선 일 번부터 육 번을 먼저 해볼 건데, 자, 삼십 강은 장문 두 문제짜리인데 사십일 번에 제목이 나오는 건 확정이고, 사십이 번에 기존에는 빈칸이 나왔는데 최근에는 빈칸이 아니라 낱말이 많이 나오고 있어, 낱말. 근데 이게 빈칸이 나오든 낱말이 나오든 결국은 뭐야? 주제지. 낱말은 주제 플러스 반의어로 풀면 되는 거니까. 주제 플러스 반의어로 푸는 거. 우리가 이거 이십구 번, 삼십 번에 낱말 나올 때 배웠으니까 주제 플러스 반의어로 풀면 되니까 얘가 나오든 얘가 나오든 얘가 나오든 옛날에는 이게 나온 적도 있는데 이건 가능성이 좀 낮으니까. 뭔지 알지? 자, 근데 지금 이건 기출문제니까 이거고 최근에는 낱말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금년에는. 자, 주제만 잡아보자, 주제. 그러니까 항상 사십일 번에 있는 제목에 있는 선택지 다섯 개를 이용해서 공통단어로 토픽을 예상해. 무슨 얘기 나오겠어? 유민이 무슨 얘기 나오겠어? 어?
Hydration.
어, <laughs> duration. <laughs> 발음, 발음은 하지 마. 발음은 절대 하지 않는 걸로. 서로 약속. 나도 안 할 테니까. 영어 시간인데 발음 없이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시간 얘기 나오겠네. 시간 얘기가 나오겠고. duration이 두 번 나왔나, 여기 지금? 한 번밖에 안 나왔잖아. 근데 여기서는 시간 정도 예상해야 되겠네. 시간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겠다 정도 예상하고. 자, 그 다음에 뭐야? 그냥 이제 주제를 찾는 거야, 주제를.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풀기가 편한 게 뭐냐면 일반적으로 이론하고 예시로 구성이 돼 있어. 둘, 두 단락이 중에 한 단락은 이론, 한 단락은 예시, 이게 많으니까 가능하면 이걸 활용하면 좋지, 실제로는. 여기서도 앞에 단락은 이론에 가까운 거고 요 뒤에 단락에 보면 야구선수 예시가 나오잖아. 이걸 활용하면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다고. 왜냐하면 얘하고 얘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는 똑같을 거니까. 그지? 이게 훨씬 더 쉬운 거니까. 여기서 뭐가 나왔어? 야구선수가 나왔는데 오 초라는 시간을 일 번 타자한테는 일 번 타자는 몇 초라고 느꼈어? 사 초라고 느꼈네. 근데 이 번 타자는 이 번 타자는 몇 초라고 느꼈어? 이걸 육 초라고 느낀 거야. 그잖아. 그게 똑같은 시간, 오 초라는 시간에 대해서 사람에 따라서 느끼는 게 다르다는 거잖아. 그리고 실제로 요 이론에서도 했던 이야기가 뭐야? 이론에서도, 그지? 어떤 물리적인 시간하고, 여기서 나왔잖아. 여기에 보면 however가 나왔으니까 대칭성이 있을 거 아니야. 따라서 물리학자 관점에서 물리적인 시간, 이건 뭐야? 좀 객관적인 거지. 물리적인 시간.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뭐야? 여기서 보면 심리적인 시간. 그지? 여기서 보면 물리적인 시간하고 심리적인 시간인데 이건 약간 주관적인 거잖아.
요 두 개는 일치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지. 얘는 정확하고 얘는 정확하지 않다. 그게 여기 나와 있잖아, 지금. 똑같은 오 초지만 느, 느끼는 게 다르니까. 그래서 이건 뭐야? 이건 정확하지가 않다는 거지. 그거에 대한 예시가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거지. 오 초란 물리적인 시간에 대해서 심리적으로는 사 초로 느낄 수도 있고 육 초로 느낄 수도 있다. 이게 나와 있으니까 실제로. 그럼 끝난 거 아니야. 결국은 뭐야? 결국은 물리적인 시간하고 심리적인 시간은 다른 거고 이건 좀 정확도가 떨어진다. 이거에 비해서 이거겠네. 근데 그 내용이 이미 다 나와 있어. 봐봐. 여기 보면 however 그래가지고 자, 물리적인 시간이라는 건 precise하다. 그러나 심리적인 시간이라는 건 뭐다? precise 않다. 여기는 뭐가 들어가 따라서 imprecise가 들어가는 거지. 실제로는 부정확. 그 다음에 B도 쉽지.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걸 꼭 도식화를 해야 돼. 여기 보면 뭐야? number one이잖아. 따라서 일 번 타자 관점에서는 사 초니까 뭐야? 더 빠르게 느껴진 거지. 오 초인데. 그지? 더 빠르게 느껴진 거잖아. 오 초를 사 초로 느꼈으니까. 따라서 B가 확실하게 쉬우니까 B를 기준으로 먼저 풀면 오케이, faster다. 그러면 delayed하고 이것 중에선 얘가 답이다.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지, 쉽게. 자, 주제. 주제를 갖다 철저하게 소거법으로 풀어보자. 답은 오 번이야. 답은 오 번인데 나머지 네 개가 아닌 이유 그, 긁어봐. 긁어봐. 무시거다? 갇힐만 하다, 에어컨에 갇힐만. 무시, 긁어봐. 뭐냐. 그럼 뭐라 그래야 되지?
지워봐.
지워봐.
저 어긴데?
아닌데 지워봤는데 느낌이 안 나는데? 지우는 건 아니잖아.
긁는 건 더 아니잖아요.
아니, 이게 긁는 거지, 나는.
그어봐. 그어.
그어봐?
그어봐.
그어봐, 그어봐. 미치겠. 자, 답은 오 번이야. 오 번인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안 되는 이유 불러봐. 우선 쉬운 게, 봐봐. 내가 원하는 건 선택지가 다섯 개가 있을 때 이렇게 풀지 말라는 거야. 내가 원하는 건. 왜냐하면 여기서 선택지를 두 개 또는 세 개로 바꾸는 거, 이건 되게 쉽다니까, 이건. 이 작업을 하라고. 선택지를 하나로 만들어라가 아니야, 내가 원하는 건. 그냥 두 개, 세 개, 이렇게 생각해봐. 오지선다로 푸는 애가 있고 이지선다로 푸는 애가 있고 얘가 무조건 이긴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건 점수가 좋은 애들 특징은 뭐냐면 다섯 개 중에서 답을 이게 답이야 이렇게 고른 애도 있지만 걔들 오 퍼센트도 안 된다니까. 그게 아니고 시험을 잘 본 애들 특징은 뭐냐면 오케이, 다섯 개 중에서 예를 들면 일 번 아니야, 삼 번 아니야, 예를 들면 사 번 아니야, 그럼 답은 이 번 아니면 오 번이겠네, 이렇게 푸는 애들이 잘 푼다니까 실제로는. 그래서 두 개가 남았어. 확실치는 않아. 근데 둘 중에서 본다면 오 번이 좀 더 낫네, 이렇게 푸는 거지. 그냥 보자마자 오 번이야 이런 건 실제로 불가능하다니까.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쉬운 문제는 공격적으로 풀어. 그 대신 쭉 풀고 나면 다섯 문제 정도가 까다로울 거야. 그때는 이렇게 풀어라고. 오지선다를 이지, 삼지선다로 만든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야? 택도 없는 선택지를 빨리 버려버려. 자, 여기서 택도 없는 건 뭐야? 기본적으로 핵심은 뭐야? 이걸 강조하고 있는 거니까 뭐야? Physics 이건 틀린 거지 실제로는 지금.
지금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뭐야? 심리적인 부분에서 시간이란 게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 여기서. 왜냐면 생각해봐. 이론에서는 이 두 개가 다르다는 걸 얘기했고 예시에서 뭘 얘기해? 심리적인 측면을 얘기한 거잖아. 따라서 강조하고 싶은 건 뭐야? 심리지. 지금 물리적인 게 아니고. 이해되지? 그럼 틀린 거고. 그 다음에 과학과 이거 예시잖아. 지금 예시를 끌고 온 건데 왜 갑자기 얘가 일로 들어오냐고. 지금 이건 예시에 불과한 건데. 항상 예시를, 그러면 이건 너무 쉽게 버려진다니까. 그러면, 그러면 이제 뭐야? 일 번, 이 번, 오 번이 나왔다고 봤을 때 이건 택도 없지. 시계가 우리 삶에 가져온 것. 시계 얘기가 아니야, 지금. 시계 얘기가. 그럼 pieces 이게 탈락이지. 시계 얘기가 아니니까. 그 다음에 그럼 이 번 정도가 남는데 뭔가 대칭성이 있으니까 그럴싸해 보이잖아. 이것도 대칭성이 있으니까. 근데 지금 우리가 느끼는 대칭성은 뭐야? 물리적인 시간과 심리적인 시간인 거지 정확도와 지속기간 이 두 개의 대칭성은 아니라고. 뭐가 유혹한 거야? versus 이게 유혹한 거지. 뭐와 뭐의 대칭성. 이해돼? 그러니까 남과 북의 대칭성인데 동과 서의 대칭성 이거하고 다름없는 얘기라니까 택도 없는 소리야. 근데 versus가 나오니까 이게 매력성이 있어 보이는 거지 실제로. 이해되지 뭔 말인지? 자, 그 다음에 matter에 대한 단어에다 동그라미 치고 별표. matter에다 동그라미 치고 별표. 여기서 뭐다? 얼마나 오래되는지 얼마나 빠른지 그건 결국 뭐다? 인식의 문제이다. 즉 일 번 타자는 오 초를 사 초라고 인식했고 이 번 타자는 육 초라고 인식한 거지. 따라서 얘는 빠르고 얘는 느리게 느, 느껴진 거 아닐까? 자, 봐봐. 그럼 여기서 결국 문제, 문제 뭐야? 이 matter가 명사로서 문제란 뜻이야. 근데 거기다가 표시하고 거기다 구 번에 오 번 가봐. 구 번에 오 번. 구 번에 오 번. 자, 구 번에 오 번도 matter가 나왔잖아. 근데 여기서 matter는 뭐야? 동사로서 중요하다는 뜻이야. 중요하다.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여기 구 번에 오 번.
어, 구 번에 오 번에서는 여기서는 뭐야? 동사잖아. 따라서 여기서 뭐야? 중요하다야. 뭔 말인지 알겠지? matter를 구분해야 돼. 명사일 때는 문제, 동사일 때는 중요하다. 근데 이게 왜 나오냐면 자, 삼십일 강의 일 번 봐봐. 삼십일 강의 일 번에서도 카운트가 나온다. 이게 뭐야 또? matter하고 뜻이 똑같은 거야. 중요하다야. 얘가 만약에 태, 타동사로서 세다 그랬으면 뒤에 목적어의 명사가 있었을 거라고. 그러니까 matter하고 카운트가 뭐야? 동사로서. 그러니까 matter가 명사일 때는 문제, 자동사일 때는 중요하다. 카운트도 문, 마찬가지 뭐야? 타동사일 때 무엇 무엇을 세다. 근데 자동사일 때는 뭐야? 즉 뒤에 목적어가 없을 때 그때는 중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important이라는 단어를 안 주고 주로 뭘 줄 거다? 카운트하고 matter를 줄 거라고 꼭 기억해야 돼. 뭔지 알지? 선택지에서 특이급 단어야. matter하고 카운트는. 그러니까 matter는 많이 나왔고 카운트는 많이 안 나왔는데 최근에 잘 나오니까. 뒤에 목적어가 없으면 자동사, 자동사일 때는 세다가 아니고 중요하다 이렇게 되겠네. 됐지? 꼭 기억하고. 자, 삼 번. 공통단어 뭐야? 똑같아. 첫 번째 제목 문제 사십일 번 문제로 공통단어로 토픽을 예상한다. 그 다음에 주제를 잡는다. 그 주제를 바탕으로 두 문제를 푼다. 사십이 번이 낱말일 경우에는 반의어만 넣어보면 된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뭐야? 유빈이 뭐야? 어?
뮤직. 너무 약하지? 여기서는 봐봐. 내가 원하는 건 여기서 뮤직하고 퍼포먼스, 음악, 공연 요 두 개는 의미가 없어. 왜냐하면 노골적으로 주는 건 힌트가 아니라니까. 여기서 뭔가 좀 더. 왜냐하면 공통 단어를 이용해서 타픽 잡는 걸 막아야 되거든. 그럼 또 어떻게 하겠어? 같은 단어를 안 주고 의미는 같지만 생김새가 다른 걸 주겠지. 뭐야? 성격하고 인품을 주고 그 다음에 외모하고 얼굴을 주고 뭐 이런 것처럼 예를 들면. 그러니까 여기서도 뭐야? 이 라이츠하고 라이센스 이게 뭔가 뭐야? 두 개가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이 느낌이 약간은 나와야 된다고 실제로. 이런 게 중요한 거야, 이런 게. 아, 그럼 무슨 면허, 권리. 아, 누구에게 뭔말 권리나 면허를 주는 뭐 그런 얘기인가? 이렇게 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야, 실제로. 뭐 말했지? 생김새는 전혀 다르지만 둘 다 뭐야? 어떤 사람에게 뭔말 권리나 면허를 준다 이런 느낌이 있는 거니까. 꼭 기억을 해. 이렇게 찾아낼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음악, 공연, 그 다음에 뭐야? 권리, 면허 이런 얘기가 나올 걸 예상을 하고 이제 들어가는 거지. 근데 이건 너무 쉬워. 왜? 예시잖아, 그냥. 에피소드가 돼버리니까 너무 쉬운 거지. 자, 작곡가 세 명이서 작곡가 세 명이서 그지? 식당에 갔어. 근데 식당에 갔더니 자기 음악을 틀고 있네? 자기 음악을 틀고 있어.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음악을 공짜로 하니까, 공짜로 틀었으니까 나도 뭐야, 우리가 식당에서 음식을 먹었는데 이걸 공짜로 먹겠다 이제 이렇게 싸운 거지, 둘이서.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법원으로 간 거야. 그지? 소송이 걸렸네? 근데 누가 이겼어? 작곡가들이 이겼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 거야? 그 판결의 결과로서 작곡가들은, 그지? 협회를 세웠어. 이제 가수협회나 저작권협회 이런 거. 자신들의 권리를 갖다 대신 지켜줄 협회를. 왜 그랬냐면 불가능했거든. 뭐가 불가능해? 작곡가 한 명 한 명이 모든 식당을 돌아다니면서 우리 음악을 틀었는지를 갖다 감시하는 게 불가능하니까. 그잖아. 그럼 이제 끝난 거잖아. 그래서 결국 뭐야? 이렇게 단락이 두 개가 나오면 조금 전에 뭐야? 앞에가 이론, 여기가 예시했잖아. 이번엔 뭐야? 여기가 원인, 여기가 결과. 이런 식으로 단락 두 개를 도식화를 자꾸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해. 그지? 즉 원인은 뭐야? 예를 들면 저작권 소송이네. 저작권에 관련된 소송. 그래서 이 사람들이 승소를 했어. 그래서 뭘 세핀 거야? 협회를 갖다 설립한 거네, 협회를. 협회 설립. 왜? 자신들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이 내용인 거지. 이렇게 자꾸 잡아버리라고 실제로는. 그래서 아까 선택지에 뭐가 나왔던 거야? 선택지에서 라이센스하고 라이츠 얘기가 나온 거지. 왜? 권리에 대한 얘기니까. 됐지? 어. 자, 그럼 이렇게 잡으면 끝난 게임이지. 그러면 사 번 같은 경우는 실제로 뭐야? 여기서 연결사가 나왔는데 accordingly라는 단어를 아니하고 뭘 묻는 거야? 여기서는 entrust를 묻는 거야. entrust가 뭐야? 우리가 알잖아. 트러스트는 믿음이라는 뜻이니까 뭐야? 누구누구에게 믿음을 주다. 그 말은 뭔 말이야? 내 권, 내 일을 위탁하다 이런 말이 된다. 위탁하다. 나 대신 내 일을 좀 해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랬잖아. 지, 가, 작곡가 한 명 한 명이 자기의 권리를 찾는 건 불가능해. 그래서 협회를 갖다 만들었어. 그리고 걔들한테 위탁했어. 어떤 일을? 자기들의 음악 사용을 모니터해 줄 걸.
그래서 이 협회에서 야, 너 노래 틀었으니까 오천 원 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요즘 그게 있잖아. 뭐 미장원이든 이런 데도 음악을 틀면 평수당 뭐 몇백 원 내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어. 이십, 이십 평 넘어가면 매달 오천 원을 갖다 가수협회에 내야 되고 이런 게 있다고. 왜냐면 그걸 갖다가 정확하게 힘드니까 그냥 퉁을 치는 거지. 오천 원 내면 틀어도 돼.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실제로는. 자, 이제 이 얘기가 나왔잖아. 그럼 여기 딱 뻔하잖아. 혼자 사는 건 불가능하다. 그래서 협회에게 위탁했다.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앞에가 원인, 뒤에가 결과니까 여기 뭐야? so나, therefore나 이런 게 들어갔겠지. 근데 그렇게 되면 쉬우니까 so나, therefore나 hence 이런 건 쉽잖아. 인과관계 연결사. 그래서 이때 정답률 낮추기 위해서 한 게 뭐야? accordingly를 준 거지. 왜? accordingly는 이 당시에 익숙치가 않았거든, 애들이. 그러니까 항상 이건 다, 말- 다 알아, 애들이. 앞에가 원인, 뒤에가 결과. 그러니까 뭐야? therefore, so, hence 이 세 개는 다 안다고. 근데 문제는 뭐야? accordingly를 모르는 거야. 그럼 이때 어떻게 써야 돼? 센스 있게 소거법을 구사했어야지. 앞에가 원인, 뒤에가 결과니까. 그럼 적어도 뭐야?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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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그럼 이거밖에 없네. 이렇게라도 풀었어야 된다고, 내가 원하는 거. 놀랄 게 아니고, accordingly가 뭐지 이럴 게 아니고. 이해되지, 뭔 말인지? 어, 그런 거 항상 소거법으로. 자, 마찬가지야. 삼 번도 이제 이, 우리가 이 주제는 다 아니까. 자, 해봅시다. 일 번 틀, 자, 항상 모든 선택지에는 오답 근거 단어와 오답 근거 단어와 유혹 단어가 있다. 공부를 잘하는 애들의 특징은 뭐다? 공부를 잘하는 애들의 특징은 이거보다는 이렇게 읽어낸다는 거지. 이걸 쳐다보지 않고 이걸 쳐다보고 이걸 그어버린다고. 자, 유혹 단어가 뭐야? 이렇게 선생님, 그럼 유혹 단어 뭐야? 이게 바로 뭐다? 공통 단어라니까. 그래서 처음에 공통 단어를 보고 들어가는 게 좋다니까. 공통 단어를 딱 봤다. 그럼 뭐야? 타픽을 예상할 수 있다. 두 번째 뭐야? 유혹 단어가 보인다는 거야. 유혹 단어가. 그럼 또 뻔하잖아. 유혹했네, 유혹했네. 근데 나는 뭐야? 오답 근거 단어가. 문화 얘기는 없잖아. 동양, 서양, 문화 이런 얘기가 없잖아. 지금 그럼 틀린 거지, 이건. 그잖아. 음악이 동양의 음악, 서양의 음악 이런 얘기 없잖아, 지금. 자, 이 번. 명주 왜 틀린 거야? 자, 뻔하지. 뮤직으로 유혹했어. 그럼 우리는 어떻게 그어야 돼? 그지? 대중의 관심을 불러일으킨 거. 이건 관심 없어. 자기들의 권리를 지키겠다는 건데. 지금 대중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나의 저작권을 지키겠다는 얘기인데 대중의 관심이 무슨 상관이 있냐고. 근데 퍼블릭이라는 단어가 지문에 되게 많이 나왔거든. 그잖아. 자기 음악을 대중에게 틀기 위해서는 돈을 내가 받을 거다. 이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럼 애들 독해가 안 된 애들은 퍼블릭이라는 단어 때문에 매력을 느끼는 거지. 자, 삼 번. 유빈이 뭐야? 나쁘지 않네. 그지? 그잖아. 음악에서 공연하는 권리의 등장. 이게 앞부분이잖아. 공연하는 권리의 등장. 그리고 그것의 영, 효과. 즉 뭐야? 협회 설립. 이렇게 되는 거지. 맞잖아. 자, 삼 번, 사 번. 자, 사 번은 여기도 마찬가지지. 뭔가 perform 이게 중요해. 이렇게 유혹을 했지만 결국 뭐야? 대중을 위해서가 아니라니까. 지금 자기 자신을 위해서야. 작곡가들을 위해서. 대상이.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에서는 뭐야? 단어 함정인 거지. 왜냐하면 이 단어가 눈에 많이 들어왔거든. 이 단어가 이렇게 new society 이래갖고 눈에 많이 들어왔으니까. 이게 익숙할 거 아니야. 근데 중요한 건 뭐야? 그잖아. 면허, 면허 권리의 증가에 따른 새로운 사회. 이게 택도 없는 소리지. 이런 얘기는 없잖아, 지금. 오케이? 그리고 오 번 선택지는 요 뒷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지. 앞부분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잖아, 실제로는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항상 소거법으로 그어내야 돼. 자, 오 번, 육 번. 오 번에서 공통단어. 똑같이 푸는 방식은 오 번에서 공통단어 뭐야? 자, 여기서 핵심 단어 property에다 동그라미 치고 별표. Property에 동그라미 치고 별표. 자, property 뜻이 뭐냐? 재산, 재산 나왔네. 재산. 또, 어? <laughs> 자신 있게 해봐, 해봐. 어차피 우리 좀 있으면 이제 안 봐. 삼 주부터 안 보니까 뻔뻔하게 해보라, 막판이니까. 뭐? 어, 아니네. <laughs> 내가 봐도 아닌 것 같아. 수현이 뭐야? 재산 했잖아. <laughs> 지난, 나의 그, 뭐야? 뭐야? Property는 선택지 엄청 잘 나와. 준영, 시험, 시험 때까지 이발소 안 갈 생각이냐, 혹시? 아, 면접 때문에. 어제 누가 여기서 물어보더라고. 선생님, 저 면접 가는데 의상을, 옷을 뭘 입어야 되나요? 의, 의, 뭐, 인사하는 각도까지 엄마가 중요하다라는데 진짜 그런 거야? <laughs> 이러고 있더라고. 내가 봐도 말도 안 돼서. 그럼 뭐 각도가 일 도 더 하면 떨어지는 거야? 너무 진지하게 물어보니까 그 선생도 무시하게 좀 긁겠더라고. 정말로. 나 옛날 개인과 했던 애가 수능 일주일 앞두고 선생님 저 수능 날 사랑니가 날 거예요 같거든. 일주일 뒤에 저는 정확하게 사랑니가 날. 근데 그게 봐봐, 이렇게 웃을 수가 없게 걔가 이야기를 해본다니까. 이렇게 웃었으면 나도 편하고 끝났는지 너무 진, 진지해. 그걸 웃어보면 울어볼 것 같아. 나한테 욕해볼 것 같더라고. 그래서 웃어보면. 그래서 그냥 진지하게 나도 하긴이 <laughs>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시기에는 너희들이 했던 어떤 그 행동이나 생각을 다 적어놔봐. 한 이십오 일 뒤에 보면 아, 난 쓰레기구나 이렇게 된다니까. 정말로. 그 대신 봐봐. 나는 진짜로 너그 시기에 봐봐. 너그가 지금 했으면 좋겠다고 바라는 거 있잖아. 하, 내가 진짜 이거 하고 싶다고 바라는 거 한번 써봐 진짜. 다 부질없어. 아무것도 안 해. 정말로. 근데 나도 옛날에 공부할 때 이걸 써놨거든. 근데 이걸 쓰면 뭐가 좋냐면 사람이 감사함에 대한 그 수준, 감사한 게 사람이 누구나 행복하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행복한 사람의 특징은 감사함이 많아. 근데 감사함이 많으려면 당연함이 없어야 되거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다 당연해져. 너희들이 이렇게 간절하게 원했던 게 딱 내년 일월 초에 보잖아? 내가 이걸 왜 원했지? 이렇게 돼. 그러니까 나는 생각한 게 요 시기에 너희들이 바라는 그것들을 적어놓고 내가 바랬던 이것들에 대한 지금 이걸 하면 솔직히 너무 감사할 거 아니야. 이러면 친구랑 한 커피숍에서 세 시간 수다 떨기. 너무너무 즐거운 일일 거 아니야. 근데 이것도 귀찮다니까 나중 되면. 남자친구 사귀기. 소개팅 나가기. 나갈 때마다 진상 걸리고 막 이렇게 한번 해봐야.
좋은 시간이야. 이렇게 진짜로 꼭 써놔봐. 지금 이 시기에 너희들의 감정을. 그래서 살다 보면 이런 시기가 매년 와. 그냥 하, 뭘 해야 될 일은 있어. 근데 너무 힘들어. 그럴 때 나는 주저주저해. 생각만 많고 행동은 안 하고. 계속 근다니까. 평생을 매년 그렇게 살아, 자기는. 되게 하고 싶은 일이 있고, 근데 쉽게 달성될 수는 없는 일이고, 생각은 많고 행동은 안 하고, 에이, 내년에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되고. 그러다 서른 되는 거야. 어, 서른 살에 이제 막 최저, 최저임금을 인상하라 막 이런 거 이제 하고. 진짜로. 안 변한다니까, 사람은. 지금 너그 모습이 그대로 십 년 뒤에 있어. 이게 오늘 자기에 대한 만족도를 써놔봐. 자기는 그런 사람으로 스물아홉이 돼. 이게 나이가 드는 게 끔찍한 게 아니고 내가 지금 같은 모습으로 그 사람이 된다니까, 나이가. 정말 안 바뀌어. 그래서 오늘을 잘 살아야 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오늘 이 모습이 스물아홉 살에 그대로 살고 있다니까 짜증나지 않냐? 맨날 막 밤마다 나를 원망하고 나는 쓰레기다 이렇게 원망하고 내일부터는 다시 할 거야. 그렇지만 또 다시 나는 쓰레기가 되고 그걸 스물아홉 살 때 하고 있는 거야. 그냥 바뀔 뿐이라니까. 지금은 수능 공부를 그렇게 하겠지? 한 이 년 뒤에면 뭐 토익이나 토플을 그렇게 하고 있겠지? 한 오 년 뒤에면 취직을 그렇게 준비하고 있겠지? 똑같아. 그럼 이제 둘 중에 하나야. 불행하게 살든지 행복의 기준을 엄청 낮추든지. 정말이야. 불행하게 맨날 불평하고 살든지 아니면 행복하기 위해서 비겁하게 자기 목표를 굉장히 낮추든지. 진짜로 안 바뀌어. 진짜 그게 무서운 거야. 난 내가 야식을 이렇게까지 계속 먹을 줄 몰랐거든. 난 진짜 옛날에 살찐 사람 이해를 전혀 못했어. 야, 저거 의지 박약이다. 진짜로. 저거 살을 못 뺄까? 난 막 이랬거든. 못 빼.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야식 끊는 거야. 야, 이건 내가 봤을 때 힘들어.
이미 포기했어.
어, 이거 야식은 힘들어, 힘들어. 정말. 이게 어떤 거 하나 고치는 게 십 년 걸려. 근데 너희는 그래도 아직 어리잖아. 근데 유일한 게 너희가 어리기 때문에 너희가 나보다 유리한 거 너희는 고치기가 편하다니까 뭘. 나는 못 고쳐 이제.
할 수 있어요.
<laughs> I can do it. <laughs> 자, 우선 재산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재산. 자, 그 다음 두 번째 뜻, 지한이 뭐야? Property. 시험에서는 이게 일 번 뜻인데 수능에서는 얘가 안 나와. 우선 내가 힌트를 주면 property 그러면 소유라는 개념을 크게 갖는 게 좋아. 소유. 여기서 뜻이 일 번, 이 번, 삼 번 뭐 이렇게 쭉 나올 수 있어. 재산인데 주로 뭐가 나와? 부동산이 나온다. 현금 말고 건물이나 토지 이걸 갖다 할 때 property 이렇게 하는 거야. 이 번.
말 좀 해봐. <laughs> 여기서 특질이란 뜻이 엄청 많이 나와. 특질, 특성. 그렇잖아. 이것도 내가 소유한 성격이잖아. 그러니까 이건 내가 소유한 물질, 이건 내가 소유한 성격, 이렇게 되는 거야. 실제는 소유란 개념에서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소유가 있으니까 당연히 뭐야? 소유라는 건 어떤 뭐야? 권리를 나타내는 거지. 여기서는 권리를 나타내는 거고 지적재산권이 이렇게 되는 거지. 권리도 결국은 뭐야? 내가 가진 걸 권리라 그러잖아. 그잖아. 국민이 자기가 가진 거, 그게 권리지 실제로는. 그러니까 다 소유라는 개념에서 나올 수 있는 그림들이야. 꼭 기억해. 근데 이 뜻이 엄청 잘 나와. 이 뜻이.
뭐예요?
특질, 특성.
질이에요?
음. <laughs> 특징? <laughs> 특성. 그지? 꼭 기억해야 돼. 너무너무 잘 나와. 특질, 특성 이런 거 나오니까. 자, 그럼 이렇게 됐으면 오케이, 무슨 지적재산권 얘기가 나오겠네. 그 다음에 protection이 두 번 나왔으니까 보호 얘기가 나오겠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들어가는 거지. 뭐야? 주제를 잡으러 들어가. 주제 어디서 또? 근데 이것도 내가 아까 큰 그림을 보리라 했잖아. 일 번, 이 번은 뭐였어? 앞에가 이론, 뒤에가 예시. 일 번, 이 번은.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은 앞에가 어떤 그 소송이 나타난 그 저작권의 등장, 그 다음에 그 등장으로 인한 영향, 결과, 원인, 결과 이렇게 나왔고, 얘는 뭐냐면 요까지에서 끊어지는 거야. 앞에가 이론, 뒤에가 예시. 일 번, 이 번하고 똑같아. 근데 얘는 뭐야? 이론이 두 줄밖에 안 된다는 차이가 있는 거지. 한 문장밖에 안 된다는 차이가 있는 거지. 즉, 우리가 배웠잖아. 뭐 지적재산권 얘기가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지적인 어떤 활동과 그런 창조물이라는 것을 보호하는 그런 생각은 뭐다? 뿌리가 깊다. 역사가 오래됐다. 이게 주제야. 그래놓고 뭐야? 특정, 특정 시기, 특정 장소. 그 다음에 특정 장소. 그 다음에 특정 장소, 특정 장소, 특정 장소, 특정 시대, 특정 장소. 그러면 다 예시야. 자, 아시아를 얘기할 때 한국, 일본, 중국이 나왔어요. 그럼 뭐야? 한국, 일본, 중국이 나오면 무조건 오답이라니까. 자, 그러면 요 관점에서 볼게요. 요 관점에서 보면, 자, 마찬가지야. 선택지를 갖다가 우선 택도 없는 선택지를 지워보자. 뭘 지울 수 있어? 어? 그지? 로마 들어간 건 다 탈락이야. 왜? 예시 중에 예시가 여섯 개가 있는데 아까 말했잖아. 뭐 이집트, 중국, 차이나 뭐 다 나. 중국, 차이나. <laughs> 이집트, 중국 뭐 이런 거야? 이렇게 예시가 여섯 개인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로마 얘기만 해버렸잖아. 그러면 내가 말했잖아. 아시아를 얘기할 때 한국, 중국, 일본 중에서 하나가 나오면 무조건 오, 그건 매력적인 오답이라니까. 그럼 탈락인 거지. 자, 이 번, 삼 번 탈락. 그 다음에 이게 답이고. 자, 사 번 왜 탈락이야? 사 번 왜 탈락? 이게, 이거 유혹을 했잖아. Protect가. 그 다음에 ancient도 유혹을 했다고. 시대적으로 옛날 얘기니까 지금.
그지? 이게 틀린 거야. 지금 지적 재산권이 지금 공예품이야. 공예품, 바구니 이런 것들 예를 들면. 이게 틀린 거지, 단. 자, 오 번. 오 번도 이게 무슨 상표 얘기고 이용하다가 나왔는데 why가 없어. why가 지문에 why 이유에 대한 이야기가. 그럼 답은 몇 번이 될 수밖에 없어? 일 번이 될 수밖에 없어. 선택지 이렇게 좁혀가라고. 자, 육 번. 자, 육 번에서 보면 육 번에서 답을 recog 자, 선택지를 생각하면 뭐야? recognize, 인정하다 아니면 뭐야? suspend, 금지하다, 중지하다 이거야. 그러면 어떤 디자인을 갖다 만들었어. 내가 예를 들면 바구니를 갖다 이렇게 만드는 디자인을 만들어냈어. 이 디자인에 대해서 자, 이 디자인을 이 어워드 이게 뭐야? 상을 주는 거잖아. 시상하는 시스템. 따라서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돼? 플러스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플러스가. 따라서 뭐가 돼야 돼? recognize가 돼야지 suspend는 맞지가 않아. 뭐 때문에? 어워드 때문에. 그지? 여기가 만약에 어떤 벌칙을 주는 시스템 그랬으면 suspend가 가능하겠지. 상을 주는 시스템이니까. 자, 그러면 선택지가 어떻게 되겠어? 선택지가 이걸로 좁혀졌으니까 valuable은 플러스, outdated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답을 고르는 거 아무 지장이 없다고. 근데 문제는 뭐야? valuable에다 동그라미 치고 별표. 그래 놓고 거기다가 뭐야? 십이 번에 삼 번이라고 써놔. 십이 번에 선택지 삼 번. 십이 번에 선택지 삼 번. valuable은 시험에서 전혀 안 중요한 단어지. 몇 번이 중요한 거야? 십이 번에 삼 번이 중요하지. 십이 번에 삼 번 선택지 봐봐. 뭐가 있어? invaluable이 중요하다고. 일반적으로 선택지 앞에 in이나 단어 앞에 이게 붙으면 무조건 뭐야? 반의어잖아. 근데 valuable 앞에 붙은 in은 뭐하고 똑같아? very하고 똑같다고. 매우 중요한이 돼버려. 이게 특이급 단어 이게. 뭔 말이야, 알지? 그래서 시험에는 사실 뭐가 안 나와야 돼? 이건 절대 안 나온다고. 일반적으로 valuable은. 무조건 뭐가 나와? invaluable이 나온다고. 그럼 애들은 상식으로 어? in이 붙었으니까 반의어네? 귀중하지 않은 이렇게 풀어버리는 거지. 이해되지? valuable은 절대 안 나와. 무조건 뭐가 나온다? invaluable이 나온다. 자, 그거 관점에서 보면 그거 관점에서 보면 팔 번이 중요하죠. 이따 좀 이따 풀 건데 선택지만 봐볼게. 팔 번에서 뭐가 중요한 선택지겠어? 사 번 선택지가 엄청 중요한 거야. priceless 뭐하고 비교해야 돼? worthless하고 그 다음에 valueless 이거하고 비교를 해야지. 그러니까 좀 전에 구분했어. 우선 valuable은 앞에 in이 붙으면 뭐다? 강조다는 거야. 우선 그걸 잡아내야 돼. 그 다음에 얘는 뭐야? 가격이 없는. 얘는 뭐야? 가치가 없는. 이 느낌이잖아. 전혀 반대. 얘는 가치가 없는 거고 얘는 뭐야? 매우 귀중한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걸 외울 때 어떻게 하면 돼? 가격을 매길 수 없는 이렇게 외라고. 프라이스가 동사로 가격을 매기다거든. 명사로는 가격이지만. 그러니까 가격을 매길 수 없는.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그럼 뭐야? 가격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소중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정리해. valuable 앞에 in이 붙으면 걔는 뭐다? 강조로서 매우 귀중한이 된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less가 붙는데 가치란 단어 옆에 뒤에 붙으면 뭐야? 이건 가치 없는지 되는 거고 가격 앞 뒤에 붙으면 뭐다? 가격을 매길 수 없는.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매우 귀중한이 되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지? 따라서 가격이나 가치 관련돼서 나올 수 있는 다섯 단어 꼭 정리해야 돼. valuable하고 invaluable. 그 다음에 priceless 이것까지는 뭐다? 중요한, 소중한. 요 두 개는 가치 없는 정반대 뜻이니까. 꼭 정리해. 선생님 혼동어 자료에 다 정리돼 있으니까. 오케이, 잠깐 쉬었다가 하자.